더 재밌는 문신 보여드릴까요? 이거 영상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거 처음이에요. 지금 보여드릴 거. 형 뭔가 사람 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단어는 외국이랑 한국 의미 달라요. 나는 양놈이라는 말 몇 번 들었는지 모르겠어.
나도.
양놈?
나도.
아! 1년 전에
네. 운동 오래 한 몸이네.
거기서 알려주는 게 막 영희 씨 뭐 먹고 싶습니까? 제 개인 계정에 자고 일어나니까 좋아요 5만 개. 조나 인터뷰 끝나고 나서 데이브 한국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10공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내기 할래요? 2만 원? 안 나왔어.
나왔어. 2만 원.
2만 원. 이거 영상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거 처음이에요. 지금 보여드릴 거.
씨발. <laughs>
근데 이거 한 이유가 있어요.
왜 했어요?
재밌어서 한 게 아니라 이게 씨발 점점이잖아요. 그냥 아 씨발 이거 아니고 아 씨발 이거예요.
혼잣말?
혼잣말. 이게 한국 오기 전에 되게 게을렀어요. 일도 열심히 안 하고 그랬는데 그냥 한국 오고 나서 제가 혼자서 외국인이고 한국어도 못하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한국 사람 보면서 아, 한국 사람들 되게 부지런해. 왜냐하면 한국 사람 회식 많이 가잖아요.
네.
아침 5시, 6시까지 술 존나 먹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아 씨발. 그래도 일어나서 일을 하잖아. 그래서 이거 한 거예요. 그 마인드에 반해서
씨발 해도 한다.
그래도 한다.
그래도 한다. 포기하지 않네.
포기하지 않게.
네. 나는 연기자를 꿈꿨어서 타투를 잘 못했어요.
네. 하지 마요.
왜냐면 어떤 역할을 맡을지 모르니까 귀도 안 들었단 말이에요.
하지 마요.
근데 내가 문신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자기 안에.
그래요? 저
다 있진 않아요, 또?
이게 유의미 있겠어요? 몬스터볼,
근데 저런 거 성수
마리오 버섯 의미 다 있지 않아요. 근데 몇 개 맞아요. 근데 안 하는 게 나아요, 솔직히.
한 번 하면 계속 하게 돼서?
아니, 일단 이유 두 가지 있어. 하나는 이쁜 피부에 하나 하면 오히려 더 비어 있어 보여요.
네.
하나 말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계속 채우게 돼요. 그 또 문신하면 양아치 같잖아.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난 그런 생각 잘 안 드는데.
아직 한국에서.
이게 한국이 갱스터 아저씨들이 그걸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
맞아. 근데 제가 채널에서 문신 많이 안 보여주는 이유는 어린 친구들 제 영상들을 볼 거 아니에요.
네. 예.
괜히 나 때문에 문신하면 후회할까 봐. 그래서 그냥 가리고 영상 찍어요.
와, 그 마인드 자체가 너무 멋있네요. 나는 친구가 많이 없어요. 데이브 씨하고 친구하고 싶어요.
난 좋아요. 형 뭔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계획 없이 살아요. 하루하루. 아무 생각도 없이.
봤잖아요, 제 집. 저도 똑같아요.
나도 거기서 뭔가 느꼈어.
네, 똑같아요.
이 사람도 나랑 약간 비슷한 건데?
고양이 세 마리.
<laughs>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외국에서 저희 같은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아웃사이더.
No. 근데 이 단어는 외국이랑 한국 의미 달라요.
의미가 다르.
Nerd.
아.
Nerd라고 하면 한국에서 욕이에요. 뭔가 찌질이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외국에서 nerd 되게 멋있는 단어예요. 게임, 애니, 기계 이런 거에 관심 많은 애들이 nerd이라고 해요. 그래서 nerd culture이라고 있어요. 뭔가 저희 뭐 즐기는 그런 뭐 피규어, 옛날 게임 이런 거 nerd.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들 외국에서 I'm a nerd 이거 자랑스럽게 얘기하거든요.
네.
근데 이상하게 한국에서 의미 바뀌었어요.
이게 그때부터인 것 같아. 나는 이제 나루토나 세피로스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막 세일러문 좋아할 수도 있잖아.
네. 나도 세일러문 문신 있어.
세일러문, 그러니까 세일러문이라고 하지 말고 어떤 막 인형을 데리고 다니는 거 있잖아.
네.
베개 인형. 그리고 이제 여기 앉히고 같이 밥 먹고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 게 생겼나?
나도 그런 애니 베개랑 자고 싶어. 하나 살까 말까 고민 중이야.
나도 지금 상상해봤는데 그냥 베개보다 있으면 아니 그 <laughs> 그림이.
여자? 아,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아 진짜?
네.
어머니 어디 있어요?
어머니 친구들 만나러 갔고요.
아,
근데 어머니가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내가 못 사는 거였어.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신경을 쓰나 봐.
엄마랑 같이 살아요?
근데 내가 세일러문 베개를 갖고 와서 내 방에 딱 놓고 어머니가 내가 그 뽑기 갖고 자고 있는 거 보다가 저 새끼가 이럴까 봐 그냥.
사랑스러워요. 어, <laughs> goddamn.
<laughs>
형, 좀 얼마나 있었어요, 미국에?
5년 반? 얼마 안 살았어요.
5년 반이면 오래 사시는 거죠. 영어는 해요?
아, 이제 근데 못하겠어요.
국적은
미국이에요.
What? 왜냐면 저는 한국에 계속 살았잖아요.
근데 영어 안 까먹어요?
안 까먹어요.
와, 난 그게 너무 신기해.
고향보다 서울에 더 오래 살았거든요. 근데 제가 외국인으로 한국에 살았는데 저희 상황 달랐을 거 아니에요. 영어 왜 그렇게 빨리 안 늘었어요? 저 궁금해요.
나는 성격이에요, 성격.
궁금해요. 성격, 아, 좀 조용조용하고, 예.
남의 말을 안 듣고 난 말수가 없는 아이예요.
아.
그러니까 남의 말을 안 듣고
그럼 그렇다고 치면 도대체 어떻게 옛날 아이돌 된 거예요? <laughs> 이거 많이 앞이랑 뒤에.
미국 살다가 아파트에서 SM 캐스팅이 됐어요.
예.
사장님한테.
끝?
그래서 끝.
멋있다. 아니,
멋있다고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 하루살이 미래 따위 안 본다.
그러니까 와.
<laughs>
그래서 어머 알겠어 막 하고 그냥 싫다고까지 했어요.
아, 난 싫다고 했어요. 예, 부모님이 이제 가라고. 난 튀는 걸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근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 좋은 선택이었죠?
아마도 내가 연예인을 했기 때문에 안 해야 될 것들을 안 하고 산 것 같아.
아마도.
나는 아마 자제력이 좀 약해요. 담배 피는데 그것도 못 끊어, 난. 술도 못 끊겠어, 잘.
그건 끊지 마.
막 잠깐 누구들은 뭐 3달 참는다, 다시 핀다 이렇게 하는데 난 참은 적도 없어. 그걸 왜 참아?
왜 참아?
<laughs> 사는 거 뭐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런 느낌이라.
남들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
남들 피해주는 거 제일 싫어요, 세상에서. 난 집에서 까치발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요. 근데 한국에서 연예인 생활 훨씬 더 힘든 것 같아요. 다른 나라보다. 일단 미국에서 완전 망하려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사건 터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한국에서 뭐 SNS로 살짝 말 버릇 조금 안 좋으면 사람들 그냥 잘 가.
아, 그래요? 잘 가.
잘 가.
댓글에?
댓글에.
너 잘 가라고?
나?
너 잘 가?
뭘 몰라요? 막 이런 거 많을 거 아니에요.
아, 나 댓글 안 봐요.
잘 가. 이게 넌 끝났어.
네 인생 끝났다.
나 사건 없어도 야 양놈 새끼야 니네 나라 가 꺼져라 막 이렇게 막 댓글 달거든요. 나는 양놈이라는 말 몇 번 들었는지 모르겠어.
나도.
양놈?
나도.
아 <laughs> 저기
나 2002년도에 왔는데 사람들이 나보고 양키?
양키. 어우.
그리고 오노인가? 스케이트 선수. 그거 갖고 다 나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나는 양키라는 말 너무 많이 들어서.
그지? 이게
근데 웃김이 뭔지 알아요? 난 게임할 때 내 계정 이름 뭔지 알아요? 맨날?
양키.
아니, 양키 캔들. <laughs> 총 게임 할 때 무조건 양키 캔들.
아.
양키 캔들 아니면 YANGNOM 양놈.
<laughs>
무조건 게임할 때. 아니면 국뽕 원탑.
본인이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사람 어차피 양키라고 할 거니까 나도 오케이 맞아, 나 양키야.
아, 어차피 오케이. 맞아.
아, 나 오늘 끝나고 집에 가서 막 작업하려고 하는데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서 잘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뭐 해? 챙겨줘요.
진짜 워커홀릭이라고 하나요?
워커홀릭 맞긴 맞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데이브, 넌 한국 와서 잘 된 거야. 너 만약에 미국에 있었으면 찌질이었을 거야. 아니야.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야. 왜냐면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너무 많아.
그리고 문화 비교하는 거 이게 어디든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런 콘텐츠 하면 그래도 잘 돼요. 지금도 시청자 거의 다 외국인들이에요.
오.
한국인도 많지만 이게 외국인들도 먹히는 콘텐츠예요.
네.
미국에 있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난 더 잘 됐을 것 같은데요. 진짜로?
그래도 내가 한국에서 활동하는 게 다른 데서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한국 좋아해서 한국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끝!
끝! 나는 한국이 내가 잘 되는 곳이니까 여기 있는 게 아니다.
맞아.
맞아, 그거야.
그냥 끝! 나는 2013년부터 잘 된 거예요.
알겠니, 자식들아? 아.
그 전에 그냥 일반인이었어, 나도.
맞아.
<laughs> 미안, 미안, 미안. 나 욕 자꾸 해버려.
너무 좋아. 욕해도 돼요. 뭐 어때요?
<laughs>
나도 저번에 여기서 욕했어요.
아, 그래요?
야, 이
요즘 일부러 술 안 마셔요. 살 빼고 싶어요.
살.
조금. 와, 나 작년에 몸 너무 좋았어요. 1년 전에 몸 일했는데,
네. 몸. 와우. 야, 운동 오래 한 몸이네.
근데 오래 오래 하고 되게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씨, 옛날에 운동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드라마 수영 선수 때문에 한번 몸을 한번 만들었는데 그냥 끝나고 바로 중국 갔어요. 중국 드라마 때문에.
네.
심심해서 맨날 이제 새벽에 끝나고 촬영하면 이제 맥주 마시고 훠궈 먹고 한 달 만에 20kg 쪘어.
네. 20kg? Wow.
사람들이 뭐 또 저 새끼 게을러서 살쪘다.
지금 살짝 듣는 소리예요.
운동했던 사람이라 그래.
술 먹자. 그래도 게스트 치고 괜찮아요?
코로나 때문에. 네, 너무 좋아요.
아, 오케이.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 첫 계기 시작한. 근데 어떻게 시작했지?
오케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100만이 넘는 사람들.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어학당 다니고 있었는데 나가지 않았어요.
땡땡이 쳤어요, 그럼?
많이 쳤어요.
ditch? 예.
거기서 알려주는 게 막 영희 씨 뭐 먹고 싶습니까? 막 철수 씨 뭐 하고 지냈습니까? 막 이렇게 이상한 거만 알려주고, 근데 밤에 한국인 친구들 만나면 진짜 유익한 한국어 많이 알게 돼요. 근데 비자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억지로 아, 어학당 끝나면 나는 그냥 미국 다시 돌아가야겠네 그런 생각했어. 그때는 샘 해밍턴 처음으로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샘 해밍턴 성대모사 한 번 한 거예요, 영상으로.
잘 따라해서?
그냥 웃겨서 제가 뜬금없었잖아요.
그냥.
그래서 페북에 한번 올렸는데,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주에서 온 샘 해밍턴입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좋아요 5만 개.
세빙 잘 한번 했는데?
네, 처음으로 뭔가 관심 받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 또 영상 만들어야 돼.
오.
또 만들었는데 터진 거예요. 또 만들었는데 터졌어. 그래서 페북에 그렇게 터지니까 아, 외국에서 지금 유튜브 인기 많으니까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근데 처음에 한국 사람들 유튜브 뭔지도 몰랐어요.
맞아, 나도 몰랐어. 나 최근에 알았어.
뭔지 그러니까요. 근데 2013년에 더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저랑 쿠쿠크루 영국 남자 양띵 이런 애들밖에 없었어요. 한국 사람들 유튜브 보기 시작할 때부터 채널 몇 개밖에 없어서 자연스럽게 내 걸로도 온 거예요.
아. 와.
원래 페북에 좋아요 팔로우 160만 명이었는데 유튜브였는데 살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튜브가 이제, 와, 유튜브가 사람 더 많아졌구나.
네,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 페북 안 보잖아요.
난 그것도 뭔지 몰라요.
아무튼 유명해지려고 시작한 게 아니라 친구들 좀 웃음 주고 싶어서 시작한 건데 잘 된 거예요.
와.
근데 솔직히 저는 예능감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강호동
이 하는 프로.
하는 프로 알아요?
밥신. 네.
강호동 밥신 나가는데 역시 재미없어. 나 예능감이 없어. 나는 크리에이터예요. 저는 뭐 만드는 사람이에요. 편집자, PD, 작가, 출연자 다 하는 사람이에요.
PD. 프로듀서. 네. 모든 걸 하나로 하는 사람이네.
근데 하나로 잘하라고 하면 못해.
그러니까.
나는 다 해야 뭔가 재밌게 나와요.
맞아, 맞아, 맞아.
웃긴 게 뭔지 알아? 강호동 씨도 되게 잘해주셨고 남창희 되게 사람도 되게 좋아요.
네. 남창희. 두 분. 예.
되게 좋았었는데 나가기 전에 조나 인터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그 몇 시간 하죠?
3시간 했어요.
아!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요?
뭐요?
조나 인터뷰 끝나고 나서 그 사람이 걱정하는 게 데이브 한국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난 한국 싫다고 생각했어요. 인터뷰 끝나고.
왜 그래?
이게 내가 너무 솔직해서 한국 온 지 13년 됐는데 저 미국 국적이에요.
네.
근데 한국 좋아서 있는 거예요. 저를 뭐 나가서 flex하고 돈 그렇게 미친 듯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편해서 좋아서 있는 건데 이게 한국 되게 부지런하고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멘탈이 좀 힘들어져요. 뭔가 스파르타 맞아.
스파르타 하죠.
그렇지만 뭔가 패턴 잘 타면 본인도 되게 부지런해지고 좀 성공하는 기회 많아 한국에서.
네. 한국 이 마인드를 배우면 나도 맞아.
네, 맞아.
그건 완전 공감이에요.
미국에서 게으르면 그냥 게으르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요. 좀 부지런한 사람들 성공하고 그치인데 아 무슨 말이야. 난 취해가지고 미안해요.
있나요?
솔직히 저 지금 겁나는 게 아니 이렇게 솔직하게 이런 적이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이 네티즌 무서워서 되게 조심하면서 살았거든요. 제 유튜브 보면 되게 가식적인 부분 있죠.
가식적인 부분이 있어요?
당연히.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바라는 외국인 모습이 있어요.
네.
저도 그거 맞춰서 활동하거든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한 번도 TV에서 외국인들이 아 한국 이 부분 안 좋아 이렇게 본 적 한 번도 없어. 뭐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 정 그렇게 많은데 나 왜 게임할 때 애미 뒤져라는 말을 해? 그러니까 롤 하는데 CS 하나 놓치면 애미 뒤져. 이게 정의예요? 모르는 사람한테 왜 배드립 쳐? 아니 이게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국, 미국 똑같아요.
미국도 욕하죠?
사람은 다 똑같아요. 열받으면 배드립 치고 똑같이 욕하고 똑같아요. 너무 흥분됐지, 죄송해요.
No, 난 충분히 이해합니다. 진짜 솔직하네요.
이게 한국 아무리 안 좋은 점 있어도 그래도 미국보다 편하고 안전하고 좋아.
<laughs> 맞아. 치안은 1등이야.
솔직히. 예, 맞아요.
세계.
미국 무서워.
미국 무서워. 나도 오후 4시 이후에 밖에 나간 적이 없어요.
에이, 그건 좀
아,
밤에 혼자서 돌아다니기도 위험한 나라.
너무 위험해요. 마약도 합법이라면서 이제.
합법이에요.
총소지에 마약을 합법이면 <laughs> 마약하고 정신 없어서 <laughs> 게임인 줄 알고 빠바밤. <laughs> 그럴 수도 있잖아.
GTA잖아, GTA잖아.
이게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아니 뭐 하나 빼야지. 총을 빼든 마약을 빼든. <laughs> 마약도 되고 청소지도 되고. 아,
개웃기네.
얘 술 세네요.
좀 알딸딸하죠. 잘 거예요?
난 와우.
한국 서버 아니면 미국 서버?
아, 한국 서버요. 근데 게임 좋아하시나 봐요.
저 다 해요. 형은 트위치 왜 안 해요?
내가 게임을 하는데 방송을 켰어요 한번.
예.
내가 게임이 재미없는 거야. 내가 유일하게 생각하는 재미가 게임인데.
10공감. 난 트위치 하거든.
완전 게임.
디아블로 2 했어요? 디아블로 2? 그 리마스터 나오는 거 알죠?
그럼요. 디아블로 4?
No, no, 그거 아니요, 디아블로 2 그런 리메이크, 근데 아직 안 나오는데 안 나왔어요.
아, 이번에 나온 거 나왔어. 그러니까 디아블로 2가 이번에 새로 바뀌었잖아요. 예. 나왔어요.
내기 할래요? 2만 원?
아, 제발. 나왔어. 2만 원.
2만 원.
일단 돈 꺼낼게요.
오케이.
우리 14,000원 빵, 13,000원 빵 합시다.
형, 일단 주세요.
올인. 잠깐만, 일단 내가 이길 수도 있는데.
영상들 나왔고 스트리머들 할 수 있게 나오는데 그게 나오지 않아요.
아, 베타, 알파 베타였구나, 그거. 한 사람들.
아직 그냥 릴리즈 2021년 올해 안에서 나올 거예요. 베타, 베타.
난 뉴스 안 보는 새끼가 왜 이거에 돈을 걸었지?
사람들 페북 안 보잖아요.
난 그것도 뭔지 몰라요.
아, 안 맞아요.
아, <laughs> 여러분 13,000명 이상 봐주세요.
그 대신
<laughs> 이 약속은 지켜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또 나와주겠죠? 이거 받아주세요 제발. 13,000원. <laughs>
알았어.
막잔 할까요? 뭐야?
막잔 할까요?
오케이. 딱 한 잔 남았네. 예.
근데 형이랑 크게 나이 차이 없어서 좋아요.
네. 재밌었다고 하니까 기분 좋네요.
재밌어요.
그럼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술 마시다 보면 제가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오케이. 저도 말 실수했으면 쏘리.
예, 그냥 뭐.
아마 이 컨셉으로 계속하면 잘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예. 가식 없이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어요. 뭔가 사람들이 이제 잘 보이려고 본인 채널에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데 여기서 살짝 약한 모습, 불만 이런 거 다 얘기할 수 있으니까 진짜 컨셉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어떤 게 이제 앞으로 목표예요?
목표는 외국인이 아니라 데이브로 활동하고 싶어요. 마음속에 쌓인 게 너무 많아요.
지쳤구나.
지쳤어요. 하고 싶은 말도 많고 하고 싶은 콘텐츠도 많은데 겁이 많아서.
사람들이 뭘 싫어할까 겁나서 막.
예. 그래서 오늘 조금 시원했어요. 사람 많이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이게 레알 내 모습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유튜브에서도 이런 모습 조금씩 보여주고 싶습니다.
나도 연예계 생활 할 때 한번 변함을 느꼈어, 내가.
맞아.
갑자기 누가 물 떠다 주는 게 필요하다 보니까 나 미안한데 물 좀. 뭔지 알죠? 그때 그걸 한번 느껴서 이번 유튜브 할 때는 그러진 말자. 재미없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봐도 돼. 내가 재밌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하지 말자. 이거 꼭 해야 돼? 이게 내 인생의 전부야? 아니야! 하고 이제 했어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아, 멋있어.
뭐 망하면 뭐 어때?
그렇다고 치면 옛날에 배우에 관심 많았잖아요.
네.
그래도 배우 계속 하고 싶긴 해요?
네. 그게 재밌어서 슈퍼주니어도 안 하고, 왜냐면 너무 바쁘니까 그때 슈퍼주니어 너무 인기 많고 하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뭘 하더라도 딱 집중해서 준비해서 하고 못하면 아, 그래 난 최선을 다했어. I try my best 인데 최선도 다 안 하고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하니까 하, 진짜 너무 사는 게 재미없다 막 이랬던 것 같아.
예. 음, 음.
뭘 실패하더라도 내가 최선을 다하고 실패했냐 아니냐 그게 좀 나한테 컸던 것 같아요. <laughs>
옛날 생각하면 슈퍼주니어 할 때 추억들 아직 그래도 좋은 추억이에요.
그럼요. 저는 다 좋은 추억일 때 일부러 손 들고 저 탈퇴하겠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응, 응.
단 한 명도 싸운 사람이 없을 때 그랬어요.
진짜 아, 그게 제일 베스트예요.
예. 그대로 쭉 갔으면 나는 분명히 트러블 생겼을 거야.
음, 음,
내가 이미 이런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난 딱 내가 제일 좋을 때 나왔다고 생각해.
멋있다.
<laughs> 그때는 그래요?
그 멋있어요. 그 멋있어요.
아, 서로 멋있다고 생각하네 우리.
그게 멋있어요. <laughs> 멋있어요.
<laughs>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막잔하고 인사할까요?
아, 좋아요.
예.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